야, 대박 사건. 야, 이거 초리얼 대박 사건. 이거 대박이야. 어?
아, 진짜 이 집에 산다고?
진짜 이 밑에 산다고 진짜. 와. 와. 야, 지금 가서 치킨 먹자고 할까? 올라오라고 할까? 와, 끝났네 그냥. 끝.
에이, 그건 예의가 아니지.
그러면 일단 내일 가게를 또 와. 일단 친해지자. 응. 너 지금 고민하는 거야? 아니, 좋아하는 거 맞냐?
아니, 그냥 오늘 고백하는 게 쪽팔려서 그렇지.
오케이. 응? 오케이. 야, 지우야. 너 내가 쓰는 어플 하나 있는데 써볼래?
뭔데?
이게 말이야, 운세 어플인데 아주 기가 막히게 맞춘다. 너도 여기서 연애 운세 한번 봐봐. 점신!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해?
사랑은 그 직진이야. 너처럼 그렇게 생각이 깊어지면 안 된다니까? 야, 깨어나라, 나라 친구여. 어? 야, 짠. 야, 근데 너 어디가 이렇게 좋냐? 자, 긴 생머리?
아니, 그런 거 말고 아침 일찍 나와서 일하는 모습이 예뻐서.
아침부터 그러기 쉽지 않잖아. 대충 하고 말지. 처음엔 그냥 눈길이 가다가 어느새 호감이 가고 그러다 좋아하고 있었어. 진짜 매일매일 그렇게 열심히 살더라.
그럼 그림에 번호라도 써서 던지고 오지 그걸 그렇게 도망치냐? 고딩도 아니고.
이거나 치우고 얼른 가. 가희 만난다며.
몇 시냐?
아, 야, 야. 아, 이거 분리수거 해야지.
끝.
이건 여기 놔두고 저건 저기 놔두고.
아, 나 지금 가희 기다리고 있다고. 어? 빨리 가자고.
미안.
어, 제이다.
뭐해?
어? 나? 나는 그냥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거 같은 집 사는 주민들이다.
분리수거하러 나온 거야?
어, 이걸 얘가 시켜가지고.
아, 아니고 재희야. 얘 이름은 지후야. 이지후. 나이는 우리랑 동갑이고, 그리고 얘가 집 청소를 되게 잘해. 또 밥도 되게 잘해. 또
야, 뭔 말하는 거야.
그 오늘 분리수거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얘도 분리수거할 겸, 아 그게 아니라 그 재희 씨도 그 집에 같은 집에 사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 그 대현이 친구라고 해서 되게 놀랐어요.
아 근데 그 아침에는 죄송했어.
재희야, 그냥 다음에 우리 셋이 같이 밥을 먹자. 어.
뭐, 그래.
어.
<laughs>
그렇지.
나 먼저 간다?
잠깐만. 그 다른 동네 주민인 내가 가야지. 내가 지금 가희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여자친구가. 야, 지금 전화 왔다. 갈게, 둘이 들어가. 어? 안녕? 어?
갈까요?